자, 독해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책은 이 책으로 하시는 건 알고 계시죠? 예, 이 책으로 할 거고요. 이 책이 어, 여러분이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총 아홉 강이 있어요. 책 앞에 이렇게 컨텐츠를 보시면, 컨텐츠를 보시면 아홉 강이 있는데, 저희가 총 이제 원래 팔 주짜리 이제 이 강의를 계획을 했었고, 그 시험이 닥치고 있어서 이제 팔 주를 너무 늘려서 하면 다른 공부를 못하니 하루에 네 시간씩 해가지고 육 주 정도로 수업을 이제 하겠다고 이렇게 이제 기획을 했거든요. 예, 그렇게 해서 독해를 하다 보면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요. 예, 그래서 세 시간을 하면 이제 문제풀이 같은 거 해보면 하다가 끊겨야 돼요. 예, 막 스무 문제 정도밖에 못하고 그냥 끊겨야 돼서 한 네 시간 정도 하면 그래도 뭐 한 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오늘 뭐 내용 일치 이 정도는 끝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하는 거고, 이 타입 나인에 보면 속담 찾기가 아예 그냥 독해가 없어요. 그냥 속담만 쫙 적혀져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이제 아예 문제풀이가 안 되는 아이라서 그냥 이거는 풀이를 안 하고 뭐 외울 수 있게끔 제가 시험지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특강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외우세요. 이렇게 이제 해서 책을 다 끝내기는 할 거고, 그래서 오늘 이제 요거를 이블록 워밍업으로 쉬운 거를 할 거예요. 저랑 처음 해보는 거고, 독해라는 거를 뭐 갑자기 빈칸을 하겠다, 너무 어려워요, 솔직히. 그래서 원래 같으면 타입 원 뭐 글의 주제를 찾고 제목을 찾고 요지를 찾고 뭐 빈칸을 찾고 이런 게 순서긴 한데, 그렇게 하기에는 이제 아직까지 너무 어려울 수도 있고, 어, 너무 어려운데 첫날 이거를 막 세 시간, 네 시간 하면 좌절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쉬운 거 위주로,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제일 고난이도를 하면 아마 제일 잘 찾을 수 있지 않을까. 어차피 공부는 시험 첫날까지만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저의 전략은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가장 쉬운 거를 선택을 했고, 그래서 그 다음 것도 너무 어려운 걸 안 하기 위해서는 글의 분위기, 심경, 어조를 할 거예요. 네, 팔, 그러니까 구, 팔 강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풀어 오시면 되고, 글의 분위기, 심경, 어조가 사실 내용이 엄청 많지는 않아요. 뭐 약간 예상은 되시겠지만, 아, 내가 그 정도의 뭐 단어 이 정도만 이해를 하면, 한번 이렇게 펼쳐 보시면 이 두께가 차이가 나요.
이게 뭐 사실 있는 게 없어. 그래서 글의 분위기 뭐 이런 거 외우라 이렇게 돼 있고 갑자기 연습 문제가 나오고 뭐 연습 문제도 굉장히 짧죠. 그래서 이걸로 네 시간을 할 수가 없어서 이제 요걸 하면서 제가 그 다음 시간에 해야 될 내용들을 이제 순서대로 아마 연결어를 할 예정이거든요. 연결어가 외울 게 엄청 많아요. 사백육십육 페이지 보면 여러분이 이제 외워야 되는 상황들 있잖아요. 이 사백육십팔 페이지 보시면 약간 머리가 아프겠지만 요, 요런 아이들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한번 외워놓고 이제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좀 편한데 그냥 막 바로 막 이제 기출 문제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공부의 순서, 공부의 요령을 가르쳐 드리려고 이 책의 순서와 상관없이 저랑 여러분이랑 이제 합을 맞춰가지고 순서대로 이제 말씀드리고 항상 전주에 뭐 할지 알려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블로 학생들한테 이제 말을 안 했어요. 이거 공부해오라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. 이거는 이 자리에서 바로 세네 시간 안에 해결이 돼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제 주제, 요지, 제목, 빈칸이 진짜 어렵거든요. 이 아이들은 조금 조금씩 해 나가야 돼요. 하루 만에 못 해요. 그리고 제가 일 강을 보면서 기절초풍한 거는 뭐냐면 <laughs> 일 강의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구십구 페이지예요. 그래가지고 아니 구십구 페이지를 어떻게 한 시간 안에 하냐. 이 책이 오백 페이지짜리거든요. 오분의 일을 한 번에 다 끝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불가능이다. 그래서 일 강을 먼저 하지 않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입니다. 그래서 일 강을 최대한 여러분한테 많이 같이 하게 하려면 이제 나머지 시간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럼 조금 조금 조금씩. 빈칸도 마찬가지. 빈칸도 엄청 두꺼워요. 빈칸도 거의 백팔십팔 페이지. 이거 두 개가 이 책의 거의 반이 다 차지해요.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잘 헤쳐나가기 위해서 진짜 어렵기도 하고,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내용 정리를, 내용 일치를 할 거고, 내용 일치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런 내용이랑 완전 똑같아요.